자, 오늘 까볼 것은 썬더볼트 USB 4 NVMe M.2 SSD 인클로저 아모란나 거 샀고요. 사실 얘는 USB 4 규격이지 썬더볼트는 아닙니다. 썬더볼트의 기능을 갖고 있지 않아요. 이 말은 빼야 돼. 자, 바로 까보겠습니다. 응? 까져 있네. 오픈! 오, 구성품. Thermal pad 2개, 드라이버, SSD 고정용 나사겠죠? 나사 2개, 그리고 본품, 그리고 USB 4라고 적힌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뻣뻣하네? 전에는 제가 이 제품을 썼었어요. 에이수스 아리온이란 제품인데 속도가 막 그렇게 나오진 않아서 이번에 얘 대신에 이 아모란나 제품을 샀습니다. 크기는 이 정도 차이, 비슷한데 좀 두껍네요. 여기 있는 이 아이를 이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거 쓰고 있습니다. 삼성 M.2 990pro 2테라. 이거를 여기다 넣어줄 건데 설명서가 뭐가 있어 안에. 뭐냐는 이거. 아, 뭐냐는. 근데 이게 알기로 슬라이드로 알고 있는데. 뽁! 뽁! 어떻게 빼는 거야? 어떻게 빼 이거? 어떻게 빼지? 오, 땡기면 빠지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써멀을 이렇게 붙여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이런 제품인데 팬만 달려있는 제품이 있어요. 써멀이 없고 팬만 달려있는 제품을 사면은 중간에 연결이 끊기거나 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팬만 달려있는 거 사지 마세요. 나사를 풀어서요. 아까 나사 어디 갔어? 대충 꽉 조이고 잘 맞춰서 붙여. 요로롱. 두 개를 써야 여기까지 높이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또로롱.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속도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얍! 자, 바로 실시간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빠른데? 990pro 스펙에는 한참 못 미치지만 외장 SSD 인클로저 중에서는 굉장히 잘 나오는 수치인 것 같아요. 한 2000, 2800에 3000? 네. 요 정도? 아까 그 에이수스 아리온은 타임머신 백업으로 쓰고 이제 요걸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